You would, you would, you would, you would not believe your eyes if ten million fireflies lit up the world as I fell asleep. 'Cause they fill the open air and leave teardrops everywhere.
스카이 오늘 뭐 먹을래?
모르겠어요.
우리 머드크랩 먹을까?
머드크랩?
어.
좋아.
근데 어디서 사?
시장.
어느 시장?
나가봐요. 아무 곳이나 있는 곳에서. 시장 찾으러 가자. 그럼 일단.
어느 시장에 파는지 알아?
모르죠? 일단 나가서 한번 찾아볼까 그럼?
내가 자주 가는 시장 거길로 갈까? 근데 좀 멀어.
얼마나 걸려요?
한 삼십 분?
삼십 분?
응.
우버 타고 가야겠네.
오토바이 타고 가야지.
오토바이?
응.
좋아.
괜찮아?
괜찮아.
그럼 글로 가자.
오케이, 갑시다.
우버 불렀어?
어, 딱 잡았어. 일 분 남았는데? 일 분 후에 도착해.
그럼 내려가자.
아, 잠깐 전화 왔다.
내려가자.
Alo? Dạ đúng rồi, anh tới chưa ạ? Ok, cảm ơn anh. Dạ. 왔어. 차 왔어. 오빠, 오빠야? 아, 나 그러보다.
어, 이거 내 차야.
오빠는 우버 부르고 저는 그랩 불렀어요.
어. 너 그거 타. 나 이거 탈게.
오케이. 아, 오빠. <laughs> 나 오빠한테 전화하고 있었어.
왜?
오빠, 이쪽 앞에, 앞, 앞에 시장에 더 많다던데요?
뭐가?
그 게가. 여기, 여기 시장.
Lại nó buồn vậy.
Ý nói là mình lỡ mình đi đây rồi mình phải đi nhiều giờ mình phải đi vậy thôi.
Anh đi kiểu này khi tắt cái giọng hơn phút.
아니, 싸우는 거 아니지?
Dạ vậy mấy nhiêu ký, ví dụ lớn em bán bốn trăm sáu ký, nhỏ em bán ba trăm tám ký. Dạ.
Cái này một ký là bao nhiêu?
Một ký lớn đây là ba trăm ba.
Cái cua thịt lớn này thì ba trăm vậy, rồi cua ờ, cái cua thịt nhỏ này thì hai trăm tư.
Nếu mà em mua hai ký thì có bớt cho em không?
Bớt mười ngàn đi rồi hai trăm chín đi nha, tại cua lớn này nó mắc.
Ok. 아, 근데 사이즈가 커. 그지?
Ba con này gần hai ký à.
아.
Cua lớn mà. Mình lấy năm con đi, nhiêu mình cân nhiêu nha.
야.
Ờ, này ba ký hai lần. Được nha, nó lớn.
오케이.
Em đóng tiền gì?
근데 우리 그러면 구십만 동 주면 안 돼?
구십삼만 동. 왜?
아줌마, 아저씨가 만동 깎아주신다 했더만.
그건 깎은 가격이야.
아, 그래요?
어.
Ở nhỏ quá bỏ vô.
오케이.
자, 여러분, 저희가 이렇게 오만 원어치 사온 mud crab이 여기 있습니다.
얼마?
오만 원. 구십, 오만 택시비까지 포함하면, 오토바이 택시비까지 포함하면 오만 원.
사만 오천 원.
맞죠? 이게 먼저 손질을 해야 돼요.
보자, 삼 킬로그램가 얼만큼 되는지 한번 보자.
우와. 몇 미리인지 한번 보여줄까요?
음. 한 마리만 꺼내봐.
제가요?
음. 괜찮아, 안 물어.
눈을 뜨고 있는데. 미안해, 좀 들어볼게.
아, 아, 아니.
헉, 엄청 커.
와.
어떡해.
이제 손질해야지.
제가요?
손질하자. 손질하자. <laughs> 이제 손질해야지. 손질하자.
제가요?
음.
도와주세요.
그러면 내가 손질을 할게.
응. 그래.
대신. 응?
응.
있어. 내가 이걸 눌러서 이거 입을 열던데.
어, 어, 어떡해. 어머, 어떡하냐.
어쩔 수 없어.
이 친구들이 내 차례다 하고선. 이 한국에도 있어요?
몰라, 뭐 수입함이 있겠지? 잠깐만. 이거 찍.
어떡해, 어떡해. 아유, 자기가 미안해. 아.
됐어. 어쩔 수 없어. 이렇게 십 분간 넣어놔야 돼.
응. 십 분간?
응.
오케이.
그럼 닦는다.
응. 치카, 치카, 치카. 응. 안 한다고.
그 이거 배 요것도 열어, 열어갖고 여기 닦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네. 어, 뭐야 이거? 뭐야?
대변.
똥이야?
그런 거 같은데.
어? 징그러. 닫아놔야겠다. 그런 입에 머금고 있는 그런 진흙들을 좀 뱉어내야 돼.
음.
좀 빠져나가게 해야 돼. 들어갈 것 같아.
따라. 불쌍해. 바들바들 어떡하냐.
어서 <laughs> 멋있게 선글라스를 끼고 오셨어요?
아니요. 이게 뭐야 이게? 들어오자마자
와.
이렇게.
와우.
우와. 우와. 진짜 주황색이다. 원래 이렇게 주황주황색인가? 우와, 이거 되게 예쁘다, 색깔.
음.
와.
자, 가자. 가자.
응, 가져와서 먹어봐.
잘라?
아니, 이거 아예 가져가. 오빠 하나.
먹을 줄 알아?
그럼.
뻥치지 마.
스테이크인 줄.
<laughs> 이렇게 먹는 거 아니에요? <laughs> 나 대박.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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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요거를 따는
뭐 이렇게
어.
거야.
게 처음 먹는 사람들 같다.
아, 누가 해주는 거만 먹... <laughs> 엄마가 해주는 거만 먹어봤지? 됐다. 어, 이거다, 이거다.
그래, 그거네.
와. 여러분, 자, 이거 보세요.
보여줘.
와.
들어봐.
이 막 구워낸 연기 솔솔 나는. 와. 아, 살이 근데 많긴 많네. 이거 봐요. 이게 다 살이에요.
보자. 와.
어?
왜?
이거 뭐예요?
몰라.
연가시 아니야, 이거? 오빠 것도 이거 있었습니까?
나 아직 여기 안 따서 잘 모르겠는데.
형 거는 있었습니까?
북한 사람 아니야?
이건 무엇입니까? 오빠 이거 제가 따드릴게요. 저 이제 따는 법 알았어.
뭐 연가시?
어, 연가시, 연가시를 있나 확인해봐야겠어.
아 이거 원래 이렇게 쭉 같이 나와야 되는데 어떻게 같이 나온 거지?
이렇게 해서 와, 자꾸 튄다.
와, 뭐가 튄다.
연가시 있어?
근데 여기 이런 거 먹는 거지?
뭐, 형 먹는 거야. 이거 먹는 거야, 형. 만 원짜리 한 마리다. <laughs> 못 먹는 것도 먹어.
먹는 거.
그 연가시 같은 것도 먹어야 돼.
못 먹는 것도 <laughs> 못 먹.
그것도 다 만 원 중에 한 부분이야.
제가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아니 알았어, 맛있어. <laughs> 맛있어, 맛있어. 인정.
이야, 이야,
아니 맛은 있는데
성공이야?
와, 진짜 성공이다. 근데 진짜 성공이다.
하나도 안 비려.
음, 하나도 안 비리고요. 삶을 때는 조금 비린내가 조금 나긴 하는데요. 이야, 이거 진짜 이거 어떡하냐? 하나도 안 비리고 맛있어서.
아니면 오빠, 요거 요 부분을 먹어봐요.
아, 뭐 요렇게밖에 안 나와.
요 부분, 요 부분. 오빠 이거 봐, 오빠.
야, 그만큼은 나도 있는데.
좋네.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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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겠다.
이걸로?
어.
이거 근데 물티슈로 한번 닦으자.
그거 그게 좋아. 그게 좋아.
기다려봐. 물티슈로 한번.
그거네. 꽉. 우와!
이, 이거야?
나는 망치를 해볼게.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응. 됐어, 됐어, 됐어.
이거네. 아니야, 여기 한 번 더. 관절을.
너도 다 튈 것 같아. 아니, 적당한 것 같아. 적당한 것 같아.
이거다! 이야. 여러분, 나왔습니다. 크래미가 나왔습니다. 아, 아, 진짜 너무 맛있다.
맛있지? 아니, 안 나오니까 더 짜증나서 더 맛있는 것 같아.
이게 귀하니까 더 맛있네. 어, 맛있어.
확 잡았네.
아니야. 와, 오빠 이거다.
아, 그렇지, 그렇지. 그거는 그거.
와. 와.
그래. 이거지.
이거다!
보자.
이거다, 이거다. 좀 찍어 먹어볼까? 이 성스러운 시간이다.
어때?
맛있지?
맛있어?
용 지나가는 거 보여요, 여기 뒤에? <laughs> 미미!
신점 만점 백 점?
진짜 십 점 만점에 백 점이다. 오빠, 한국에도 머드크랩 있어요?
있겠지.
수입하면?
아니, 미안한데 바보 같은 질문 좀 그만 좀 물어봐줘.
정 제가 하고 싶은 말이에요.
무슨 소리야, 오빠가 아까 그렇게 했잖아요.
뭐라고?
수입...
뭐?
<laughs> 머드크랩 수입하면 있겠지라며.
어, 네가 바보 같은 질문하니까 수입함이 있겠지.
아니, 무슨 소리야 그게. 어? 안 깨진다 이거. 망치로도 안 깨.
아, 아 고, 고마워. 고마워. 눈 찔릴 뻔했는데 고마워. 아니, 이 부분은 어떻게 먹는 거야?
어, 그 부분이 형 맛있는 거야.
그건 쪽쪽 빨아먹는 건데.
그 부분이 씹어 먹는 거예요.
씹어? 얘네도 있는데?
그 가자미 같은 거 빼고.
얘네도 있는데 씹어 그냥?
만 원짜리는 다 씹어 먹을 수 있어요.
<laughs> 아니, 미안한데 만 원 주고 가면 안 돼?
이야, 이런 거지, 이런 거. 야, 이런 거, 이런 거 먹어야죠. 음.
음. 아, 맛있다. 이런 거는 이렇게 다 넣고 먹는 거잖아요. 그죠?
음. 그 내장 아니야?
아, 그래?
음, 아니야? 와, 살 봐.
음! 와,
여기도 살 봐. 어?
살 엄청 많다.
몸통에 몸통에 살 엄청 많아.
몸통에 살이 꽉 찼네.
그러니까. <laughs> 왜 싸우고 그래?
이마, 이마에 방금 튄 거 뭐야?
어?
아파.
보자.
어떻게 됐어, 피나?
아, 핀 다행히 피는 안 나네.
방금 진짜 전통으로 맞았어.
아쉽다.
이마에 튄 거 무엇? 됐다. 다음에 게 먹을 때는 고글도 하나 준비해야겠어요. <laughs> 헬멧이,
<laughs> 그 물안경 물안경 기사.
헬멧, 헬멧이랑 고글 하나 준비해야겠어요. 게 먹을 때. 아, 게 먹기가 이렇게 힘들었단 말이야.
아, 진짜 바보 같다.
게 힘드네.
진짜 바보 같다.
근데 진짜 그만큼 가치가 있어. 이렇게 먹을 만큼의 가치가 있어. 그래도 여러분 다 먹었습니다. 그럼 오늘의 망치질 영상은 여기서 끝! 안녕! <laughs>